가압류 재산이 소멸된 경우 대체 집행이 가능한가요? 답변. 가압류 결정 이후 본 집행에 착수하기 전까지 대상 재산이 소멸된 경우 원칙적으로 해당 재산에 대한 집행은 불가능하지만 채권자로서는 일정 조건 하에 대체 집행 또는 새로운 가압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가압류는 본안 승소 이후 강제 집행을 위한 보전 수단이므로 대상 재산이 소멸되었을 경우에는 집행할 수 있는 실체가 없어져 채권 회수가 어려워집니다. 그러나 채무자가 고의로 재산을 처분하거나 은닉한 정황이 입증된다면 채권자는 사해행위 취소 소송을 통해 처분을 무효화하거나 새롭게 발견된 다른 재산에 대해 추가 가압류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가압류 집행 중에 대상 재산이 소멸됐다면 그 원인을 분석해 채무자의 손해배상 책임을 묻거나 형사고소까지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실무적으로는 가압류 당시 제출한 재산 목록과 이후 재산 변동 자료를 대조해 새로운 집행 가능성을 검토하며 법원의 새로운 가압류 신청 시에는 기존 재산 소멸 사유를 소명하고 채권 보전을 위한 긴급성을 강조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가압류 재산이 소멸된 경우에도 법적 대응 방안은 존재하므로 전문적인 검토와 전략이 중요합니다.